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저기에 내 물건이 있구만, 자식아. 헤헤, 좋아. 이제 재미 좀 볼 수 있겠군. 당황했죠? 씹 당황해! 당황해버렸죠? 별것도 아닌 녀석이. 나약하죠? 이제 곧 있으면 칼빵당해 죽게 생겼죠? 오늘은 카타나 제로, 화려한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이라고 해요. 칼싸움이 위주인 것 같은데 바로 보러 떠나가 보시죠. 남은 기간 십 일. 어? 뭔가 떨어졌습니다. 우리의 어? 뭐지? 이 야스오 형님? 마우스 왼쪽 클릭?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해야 되는 W가 점프네요. 아, 이 방향키로 이렇게. 성공률은 점점 줄어들고 있어. 정말 빠르게 움직여야 할 거야. 네 예지 능력을 사용해서 마주치는 놈들을 전부 제거하도록 해. 그리고 기억해, 생존자를 절대 남기지 마. 다 죽이라는 미션이네요. 카타나 제로. 깔끔! 그래픽 아주 이쁘장. 공장을 지쳐. 오케이. 어잉? 오케이, 이렇게 한 방씩 해결이 가능하고 깔끔했고. 아, 어? 고양이를 만지는 모션? 저 레이저는 어떻게 피하는 것이지 그러면? 아, 요런 식으로. 저 길게 통하는 거는 뭔가 있나봐요? 아, 이렇게 해서 전원을 꺼버리는. 간단하네. 어, 시프트는 속도가 느려지는. 아, 아, 이런 식으로 피할 수도. 아이고! 시간이동 능력자랑 비슷하네요 뭔가. 시프트 에이에스디. 아, 이렇게 해서 타임 슬립을 써야 되는. 네? 한 번에 두 마리 보내버리고 생존자를 남기면 안 된다 그랬으니까 무고한 시민같이 보이지만 적군이라는 사실 알아두고 요렇게 스페이스바 딱 눌러주면서 레이저 꺼주고, 여기서 어, 누구세요? 어어, 당신을 구하려고 여기까지 왔어. 페페로니 피자가 먹고 싶어졌어. 내가 버틸 수 있을지 보자고. 페페로니 피자 십 인정이지. 바로 맥주 한 잔 기울여야 되지. 이런 지금분이 살아서 나가지 못할 것 같군. 고마워. 그럼 뭐 죽여줄까? 죽이는 것도 안 되네. 어휴, 저런. 에이! 오니? 어, 러시아 분인가봐요. 얘들아, 이제 쓰레기를 청소할 시간이다. 레이저를 조심해. 레이저 딱 걸어두고 보든가. 아니, 아, 이렇게 하면 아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스킵. 바로 머리 터트려드리고 깔끔하게 바로 스테이지 넘어가 버리는 거죠. 너의 고용주는 임무 대상이 구출되기도 전에 제거된 것에 유감을 표하다고. 내 잘못 아니야. 집으로 가서 쉬도록 해. 내일 새로운 임무를 받게 될 거야. 잠을 잡니까? 예, 다 씹고 그냥 자버리죠. 티비에 나오는 사건 내 할 바 아니고요. <laughs> 드르렁. 어, 캐치볼. 어이! 오니?
어! um마! 어, 나까지 놀라게 하는 남은 기간 구 일. 차 와서 앉도록 해. 복용량을 절반으로 줄이고 벌써 두 달이 됐어. 아직도 환각을 보나. 뭐 난 일단 약을 좀. 오늘은 여기까지야. 파일을 가져다 주지. 약 달라니까? 아, 약도 주시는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오, 내 팔에 뭘 넣었지? 가자 이제. 아, 우리 야스오 형님이 뭐 이것저것 일이 있나봐요. 설철 열어버리기. 조시로즈, 존경받는 기술 분야의 억만장자이자 자선사업가. 깔끔 디테일하네요. 간지가 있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저스트 고잉. 와, 정말 인상적인 복장이네요. 이제 가도 될까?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시나요? 기행단을 죽여야 되거든. 제가 제대로 들은 거 맞나요? 어, 코스플레이라고 했어? 아, 지금 야스오 코스플레이 중임. 오, 전 애니를 좋아해요. 누구를 코스플레이 한 건가요? 이 뭔데 씹덕아. <laughs> 언제부터 피카츄가 칼을 들고 다녔죠? 핑카! <laughs> 피카츄! 네, 고맙군. 제정신 아닌 사람으로 취급해주니까 간단하게 지나갈 수 있는 미션 스타트. 엘리베이터에서 뭔가 해야 되나 보네요? 그럼 이쪽에서 누가 나온다는 거 국룰이지! 보스, 드래곤입니다. 여기 왔어요. 아, 오른쪽 클릭으로 던질 수가 있군요? 아하! 문 열어! 어, <laughs> 그러게. 조심해, 조심하셨어야지. 깔끔합니다. 야! 깔끔하게. 아! 아니, 저 친구 공격 속도가 좀 있네? 빡! 샥! 이렇게 넘겨주고 여기에서 빡! 이렇게 해주면 깔끔하게 넘어갈 수 있다. 이봐, 누가 이길까, 드래곤? 아니면 스트롱테리? 너는 아니야, 이 자식아! <laughs> 바로 어! 아! 역시 총 앞에서는 야스오고 뭐건 한방입니다. 한 번에 두 마리 죽여주는. 어우, 안 죽었네? 타임 스킵을 많이 쓸 수 있다라는 점. 넘어가서 나이스. 오, 이 친구 진짜 칼질 잘해요. 능력이 있다라는 거. 좋았어. 바로 날려주고 여기 쏙 들어가서 팍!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괜찮다 이 말이요. 좋았지? 들어가서 화차 주워서 날려놓고 시프트! 나이스! 여기에 뭔가 갱아저씨가 있습니다. 너희들을 통해 내가 만들어낸 고통을 후회한다. 그럼 이만. 아... 제가 안 했어요. 저 손 하나도 안 댔습니다. 털끝 하나도 안 건드렸어요. 아, 스페이스바. 오, 이냐! 훌륭했어. 멈춰라! 건물에서 총성이 들렸다는 제보가 들어왔다. 정체를 밝혀라. 오우, 그분은 우리 손님이에요. 코스플레이어야. 맞아요. 피카츄 코스플레이라고 했어요. 오, 그렇군. 이제 알겠어. 예전에 방영했던 시즌 십칠의 피카츄군. 가셔도 좋습니다, 선생님. 이 세계의 피카츄는 대체 어떤 아니? 누가 따라오는 소리가 들리죠? 아니? 어...
저기요! 잘 보고 다녀요! 아저씨 누구예요? 혹시 그 시끄러운 이웃인가요?
그건 옆집 사람 사람들.
그 사람들은 정말 최악이에요. 전 복도 끝에 살아요.
나 바로 옆집이야.
어, 그 우울한 곳이야. 그럼 우리는 이웃이네요.
우울한 곳이라고 얘기해놓고 이웃이라고 칭하다니. 뵐까?
음, 아저씨 지루해요. 안녕히요, 아저씨.
죽이자! 잠깐만 목 슥싹. 야, 문 좀 열어줄래? 다시 돌아왔어, 캐치볼. 어, 닥터가 맞았는데? 아니! 어, 오야! 이런 일이 예상하지 못했던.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지? 사무라이 영화를 더 보나? 여자애야, 어, 뭐 어제 뭐 좀 이벤트가 있었으니까 그냥 꼬마야. 삼 번 지구에서 아이를 만났다고? 정말 이상하군. 좋아, 오늘은 굉장히 협조적이군. 잠시만 기다려. 자, 들어간다. 어, 기분이 좋아지는 약. 네, 수고하셨습니다. 소리하게 돈! 디제이 일렉트로헤드. 고급 이 번 지구의 유명 디제이 클럽 마약 유통에 연루되어 있다. 깔끔하게 처리해드리도록 하죠. 레스댄스! 일렉트로를 죽이러 가는 거군요. 어이? 아, 이렇게 클러버들 사이에 숨어있으면은 아, 춤을 춰버리네요. 아, 야무지게 손 흔들고 있는 모습. 역시 문화생활의 달인. 이 베이스 소리는 날 미치게 만들어. 이봐, 여기 들어오면 안 돼! 나가리해! <laughs> 죽고 싶은, 아! 좋습니다. 차! 깔끔하다. 형님들! 보내드릴게요. 아! 무슨 클럽에 구르는 동안은 무적이라는 사실을 명심해. 구르는 동안은 무적이라는 사실 확인. 깔끔. 탁. 구르는 동안은 무적이라는 걸 명심해. 깔끔. 한 번에 두 명 깔끔하게 보내주는 거지. 총 쏘지 마세요. 빡! 아! 싹, 탁, 빡, 득. 내려가줘요. 하이. 하이야! 어디 문 앞에서 바로 대기를 하고 있는가? 아저씨 왜 거기 계세요? <laughs> 야! 너무 깔끔. 식칼은 이렇게 쓰는 거야. 오케이, 너무 좋았고요. 굴러준 다음에 탑탑팍. 하이야! 굴러버리는 거지. 너무 좋았다. 레이저 꺼버리고 이런 식으로 지나가야 되는 것이었어. 일 타이피! 한번 빨아주고 사! 보내드리는 거죠. 챙긴 다음에 내려가기, 내려가기, 내려가기! 자, 내려가서 올려준 다음에 한번 더 올려주고 여기서 올려줘서 한번 빠, 빨아줄 때마다 그냥 깔끔! 좋았어.
내려가서 후! 일렉트로헤드와 이야기하지 마. 응, 알겠어? 일렉트로헤드 절대 이야기하지 마. 알겠다니까. 아, 진짜. 끈끈. 어, 나는 어 진짜야. 그래, 널 죽이려고 왔다. 좋아, 일단 진정하라고 저 점프 돌려줄게. 이게 뭔 소리야? 그죠? 얘기를 하지 말랬지만 그래도 얘기를 해야 되는 게 게임의 순리다.
날 해치지 마, 엄마.
찾는 물건이 뭔지 말해!
마약 파티에서 딱 한 번 썼어, 맹세해.
마약 파티?
이봐, 거래를 하자. 내가 마약을 좀 나눠줄게.
미안하고 넌 죽어야 해.
제발, 제발. 아이고!
저, 저 안 했어요! 던져버리고 썰어버리고 병 집어서 뚝배기! 삭 아래 칼질, 아 칼질, 삭 칼질, 여기서 칼질. 너무 깔끔했죠? 던져버리고 던지지 못했고 헛, 둘, 셋, 원, 탁! 나는 알고 있지. 넌 임무를 부주의하게 수행했어. 응, 말 안 들어. 날 기다리고 있었니?
확실한걸요. 베이모스가 아저씨가 레비아탄을 때리고 있댔어요.
크아.
들여보내줘요.
그래, 일단 들어가자.
좋아, 내가 아주 만만하다고 했잖아, 베이모스. 자, 베이모스를 받아요. 레비아탄에 가까이 가면 발작일 거예요.
뭔가가 생겼구만. 짜라라란 짜란.
봐요. 이럴 줄 알고 있었어요. 여태까지 숨기고 있었죠? 안녕, 레비아탄. 나랑 베이모스 아저씨를 제대로 혼내줄 거예요.
사요나라. 언더그라운드 디제이 일렉트로 헤드 살인사건에 대한 실마리를 찾지 못했습니다. 알바노! 드렁! 어? 어? 갑자기 사이버펑크가? 헤이 헤이 뚫어드립니다. 공기구멍 하나 다시 만들어주시면서. 오니? 아니 레비아탄 등장? 아아아 아, 아. 숨구멍이 세 개가 됐습니다. 이제 일주일이 남았군요. 언제부터 총을 사용했지? 내가 죽이기 전에 총을 맞았다는 사실. 뭐? 누가 쐈지? 나도 모르는디? <laughs> 나도 알고 싶은디? 에, 마약 거래상이 하나 줄어서 안전해졌어. 내게 주는 것과 같은 마약 말인가? 일렉트로헤드와 얘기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얘기를 했단 말이군. 우리는 삼 번 지구에 유통되는 불법 마약을 근절하기 위해 일하고 있어. 음, 오케이. 약을 받을 시간이야. 시원하게 싹 넣어주이소. 음마? 기분이 좋아지는 물약. 내일 처리는 너무 눈에 띄어. 앞으로 제발 신중하게 처리. 알바노! 싸가지 없는 새끼. 오우, 파유안. 반정부 인사이자 검열댐의 유출자. 사법원에서 증언이 예정되어 있다. 대상을 신속히 제거해야 함. 메탈기어 솔리드 시작합니다. 다른 대상을 해쳐서는 안 돼. 예, 갑시다. 깔끔했죠? 아이고, 피 야무지게 흩뿌리고 이미 가셨네. 내가 뭐 할 게 없어요. 파유안이군. 미션 처리한 걸로 하자. 드래곤 넌 포위됐다. 행복하지 않으면 전력을 다해 대응할 것이다. 바로 썰어버리고 병 딱 듭니다. 하나 둘 셋 탁! 그냥 지나가면 되는 거지.
걸렸냐? 야! 아, 될 줄. 까비. 됐냐? 어, 어떻게 산 거 같긴 한데 경찰관의 부수적인 피해는 용납할 수 없는 행위야. 아니, 내가 있는 걸 알았다니까? 쥐들은 뒤에서 시키기만 하면서 개뻔뻔하게 그냥 막 난 불만이 있어, 뭐 니들이 못했네, 니들이 잘했네 이러고 있어. 뭐야, 뭐 뭐 뭐 뭔 소리요 아저씨. 어쩔 티비? 응, 아니에요. 내게서 훔쳐갔군. 어이구, 이 새끼 봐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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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와 그래요? 몇 번 봐드렸잖아요. 들어가자! 하지 말라니까 끝까지 말이야. 막 그냥 씨. 이제 왔네요. 어떤 아저씨가 이걸 출했어요. 영화 같아요. 나도 같이 봐도 돼요? 오늘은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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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망 flag 떴다! 넌 어때? 너는 파티를 좋아하나? 그렇다면 족같은 음악을 하루 종일 족같이 크게 틀지 말았어야지. 족가! 누가 소음공해로 이지랄을 해! 이 사람은 소음, 파티를 싫어해. 사실 내가 온 이유가 바로 그거지. 혹시 나니? 카메라를 보면 웃어야지. 김치! <laughs> 어우, 좋습니다. 뭐지 뭐죠? 무슨 일이고? 숨어 이놈들이 판! 소리가 점점 변해가는 게 느껴집니다. 메탈 슬러그 쓰리의 그 외계인 기계 같은 거를 누르고 있는데 까지. 남은 기간 식스 데이. 오늘은 쉽니다. 모든 예약은 내일로 연기되었습니다. 싸가지 없는 새끼 지가 불러놓고 누가 손님 대접을 이렇게 하나? 어, 리무진 개쩌네? 뭐 뭐 뭐 뭐 뭐 뭐 같이 타고 가고 그래. 헤이, 빗속을 걷는 놈의 모습을 보고 합상하면 좋겠다고 생각했지. 공장에 서 있었던 일? 네가 죽인 건 내 부하들이었어. 원하는 게 무엇이요? 너네 선물은 어떻게 생각하지? 대이분은? 음, 왜 내 이웃을? 이봐, 절단기 부분 어떻게 생각해? 멋지지 않 그래? 음, 뭐하러 굳이 보내냐? 어, 왜 계속 욕을 하냐? 뒤질래? 이봐, 면도칼 좀 줘봐. 빌어먹을 면도칼 달라고 싸가지 없는. 호잉? 오잉? 정말 끝내주는 물건이야. 응? 내가 너한테 뭘 해주는지 이해도 못하는 건가? 어떻게 감히 아니? 야, 이 싸가지 없는! 꺼져 스노우, 관심도 없던걸. 담배는 맛있나? 오, 제기랄, 정말 날 따라온 거야. 넌 끝장이야. 어쩔? 이런 미친. 아, 아. 깔끔했습니다. 야물딱 졌지. 내가 뭘 했는지도 모르겠어. 음, 이건 안 먹히네요. 지하로 가볼까요? 잘못 온 것 같은데? 어, 아무리 봐도 아니지 않아? 괜찮나? 미안해요. 지나갈게요. 후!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아! 그 다음에 좋았습니다. 굴러. 와, 나 그냥 갈 뻔. 또 떨어질 뻔했네. 하이야. 아! 핫, 둘, 탁. 제끼고 이 친구 따라서 갑니다. 하차, 하차, 하차. 미세한 컨트롤. 그런가 보네. 난이도 더럽게 높네 진짜. 열로 올라가라는 거지? 뻔하지 뭐. 열어 제끼고 와! 한 번에 일 타입이 싹 깔끔하게. 누구세요? 보라색 카드키를 획득했습니다. 내려가라는 뜻, 누르라는 뜻, 들어가라는 뜻. 이 층부터 차근히 올라가 보자고요. 오! 이거지. 아, 이 친구들이구나. 보내드리고 에프비아이 open up! 깔끔. 굴른 다음에 사, 둘, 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일 테이프 보내드리고 핫, 저 문 제낀 다음에 칼 날려주고 핫, 둘, 셋. 문 열리자마자 사 하고 썰어드립니다. 올려서 펑! 한 번 더 가자고. 노란색 카드키 획득. 썰고. 아, 기관총 개빠르네. 해서 썰었어. 깔끔해요. 아, 씨, 칼을 던졌어야 되는데 요렇게 던졌어야지. <laughs> 어, 너무 많네. 좋습니다. 응, 안 돼요. 한 번 더 굴러. 자, 키카드 획득. 어, 뭐야? 어이? 반사신경으로 잡았는데 이게 되네? 아하! 이렇게 해서 카드를 일, 이, 삼 꽂고 지나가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아주 훌륭했어. 빡! 빡! 도착해서 그래. 놈은 혼자야. 여기서 나가. 사업 이야기를 해야 하니까. 아니? 시프트! 아, 아, 아! 시프트! 아니, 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 뭐야, 이거?
어잉? 엥? 무슨 일이고? 시간 낭비가 따로 없군. 여기서 나가도록 하지. 끌어져. 이건 뭐야? <laughs> 에, 누구세요? 예, 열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 Trick or treat Happy Halloween. 모르겠어요. 아직처럼 입었잖아요. 왜 나처럼 입은 거지? 왜냐면 오늘은 할로윈이고 차려입어야 하니까요. 내 희생 어때요? 꽤 정확하군. 맞아요. 이건 그냥 낡은 목욕가운이에요. 이제 사탕 주세요. Trick or treat. 엽! 오, 생선 대가리 획득. 이거는 먹냐? <laughs> 레비아탄에게 안부 전해줘요. Happy Halloween. 네, 바로 들으러 가겠습니다. 누구세요? 하나는 금색이고 하나는 은색이야. 가면은 삶과 죽음을 의미하지. 은색 가면을 죽음을 내리지. 검과 슬링으로 재단에 인간의 탁한 포도주를 뿌려라. 금색 가면은 생명의 빛이다. 한 시동이 시간의 무한한 프랙탈을 헤매며 바빌론의 사악한 주술에 해를 입지 않을지어다. 아직 세톨의 모래가 남아있구나. 너의 영혼을 신중하게 생각해라. 그릇된 심장이야. 시간의 금욕적인 수확은 더욱 지독하니까 말 더럽게 많네. 이제 꺼져. 니들이 좀 꺼져. 아는 척하지 말라고 꺼져. 어, 어, 내가 여기 어떻게 왔지? 내가 언제 여기 왔냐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이 자식아. 음, 내가 이 새끼 말을 해! 이 쓰레기 자식? 뭐, 뭐, 왜? 마? 예, 이런. 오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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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뭔데, 이게? <laughs> 아니, 아니, 이, 아, 어. 빌어먹을 정글에서 이십팔 년이야. 병사들을 죽이는 건 나쁘지 않았지. 기억도 거의 나지 않아. 하지만 마을을 태우고 벌거벗은 사람들이 울부짖는 모습은 매일같이 지켜봤지. 이건 피티에스디가 아니야. 이건 마약이야. 겨우 일주일이 지났지만 마치 일 년처럼 느껴지지. 모든 말이 길어지고 모기는 점점 더 시끄러. 어쩌라고 그래서 마약이 다 떨어지면 시간이 멈추고 영원히 정글에 갇히게 되지. 마치 줄어드는 모래시계 안의 모래인 것 같아. 다음엔 어떻게 될 줄 알아. 내 부탁을 들어줘야겠어. 남은 기간 마이너스 육백팔십사 일. 이봐, 나는 약이 필요하다고 늘 참주에서 토론 말이 내가 딱 그러다 막 약속을 수 있다고.
마지막 복용 이후로 하루밖에 안 됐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몸에 흐르는 약이 이놈의 전부야. 그게 사라지면 빈병만 남는 거지.
안심하군. 정말 안심해. 그냥 지나가면서 눈을 마주치도록 해.
제발 도와줘. 아니 아니. 뭐, 뭐죠? 네 콩한 눈길을 보니 자신감이 사라지는군. 뭔가 문제가 생겼는데 크게? 복선이 생각보다 많이 등장했죠? 알카심, 군사물류 컨설팅 업체 네오테크의 숨겨진 창립자이자 씨이오. 찌르고요. 찌르고, 찌르고요. 오케이. 가끔 삭. 좋았고요.
집어 던져서 바로 그냥 처리하는. 아니 아니 내려가야 되나? 예. 자식이 말이야. 손가락 하나도 까딱하면 내가 팍! 삭! 아. 아! 맙소사, 너 또 나를 쫓아온 거야. 이제 마무리를 지어주마. 새끼가 도망갔어 이씨. 죄송해요. 깔끔하게. 어! 아까 거긴데? 썰고 여 썰고 여 썰고 아! 여 썰고 저 썰고. 뭐 하자고? 아니 뭔데? 저 썰고 내려가자이. 암전이 돼버렸습니다. 하이! 깔끔하게 핫! 촥! 팍! 요거 먼저 하고, 야! 너무 좋았죠? 팍! 챙겨! 핫! 여기 니트로글리세린 너무 많아요. 조심합시다. 총 쏘면 안 돼요. 총 쏘면 안 돼요. 어, 되네? 이건 뭡니까? 던져보자. 아! 들어가자. 아, 숙였는데! 지금 내려간다. 스탁! 탁! 어, 너무 좋았고요. 여기서 화염방사, 화염방사기. 엿 썰고! 엿 썰고! 문 열어서 엿 썰고. 넌 누구고? 음, stage clear. Let's do it. 문 좀 열게요. <laughs> 시원하게 문 열어드렸습니다. 좋았다. 어? 스킵이 안 되는데? 아니? 이, 이 뭔 눈을 떠버리기. 어! 일어났어요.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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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때리지 마세요. 키시페이스 머리를 자르고 시체는 시멘트에 묻어. 그렇게 하죠. V. 어? 사이버, 아! 눈을 뜬다. 일어났어. 아, 아. 난 악명 높은 드래곤을 기대했다고 널 존경했단 말이야. 아, 언제까지 해야 돼? 에라이 씨, 아! <laughs> 야, 이거 언제까지 하냐? 아! 아, 아. 데이트에 늦지 말라. 어, V. 어, 어, 갑자기 웃어? 어, 이거? 이미 사용하고, 어, 뭐, 뭔데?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널 몇 번이나 죽였지. 으흡, 으흡. 이놈의 크로노스를 사용하고 있어. 빌어먹을 깃구녕이 번쩍 뛰어나. 이제 말하고 싶으신가? 이제 어떻게 만드는지 말해주고 싶어? 아, 당장 말해. 그 테이프를 풀어줘야, 테이프 풀어주세요. 테이프 풀어주세요. 테이프, 테이프. 도무지 입을 열지 않아. 테이프를 풀어줘야 말을 하지 않을까? 이제 누가 물건 공급을 하는지 말해니까. 야라 이 돼, 이 새끼야. 좋아, 다시 시작해보지. 누가 널 보냈지? 아, 크로노스가 뭐야? 넌 이미 크로노스를 쓰고 있다고. 키시페이스 이놈 좀 봐.
뿅! 넌 아마도 과거로 돌아가 어떻게든 바꾸겠지. 아! 아니 좀 과정 스킵 좀 하자. 아이고 이거 말 다 해버려. 야 죽기 직전이야. 말 그냥 쉽게 다 해. 그냥 말 다 해. 말 다 해. 내가 네 허락을 기다리고 좆까 좆까라고. 아니 그만 쏘지마 쏘지마 개 같은 것. 아니? 아가리 닥쳐 씨발 새끼야. 응 아니야. 싸발 것 야라이. 아니? 아직 입을 안 열었는데요. 보스에게 알카심이 이미 죽어 있었다고 말해. 헤헤. 어디가? 아이고! 이봐 친구들 이것 좀 보라고. 와 와 와 와 그라노! 아! 이 새끼가! 아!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저기에 내 물건이 있구만 자식아. 짜라란. 헤헤 좋아. 이제 재미 좀 볼 수 있겠군. 당황했죠? 씹 당황해! 아! 홀드! 당황했죠? 당황해버렸죠? 별것도 아닌 녀석이 오든가. 자! 나약하죠? 이제 곧 있으면 칼빵당해 죽게 생겼죠? 입 함부로 벌렸다가 바로 몸에 칼구멍 났죠? 꼴 좋구요. <laughs> 뭐 재미를 본다 이러고 있어. 죽고 싶나? 보스는 알카심이 죽어 있었다는 말을 믿지 않을 거야. 너는 나를 프로답지 못한 사람으로 만들고 있어. 투자자들은 크로스 제조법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 우린 과학자를 찾아야 해. 그러게 과학자 머리를 터트리지 말았어야지. 그놈도 입을 열지 않았다니까! 그래도 네가 칼잡이를 제거할 수 있었다니 조금은 놀랍군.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맙소사 더럽게 가깝잖아. 그거 엄청 날카롭다고. 싸발 것. 마이. Hi! 가자! 공도주행 들어가자! 이런 건방진 자식을 봤나? 아래 위! 유리병 던질게! 없애줄게! 죽일게! 자, 공덕터널 지나가는 중입니다. 엣지러너가 이런 기분이었을까? 어우! 따발총을! 아, 이건 좀 칼 하나만 다 있으면은 모조리 없앨 수 있는 역시 야스오다. 이 자식이 말이야! 아니? 쟤네 왜 죽질 않냐? 아! 자식아. <laughs> 총알 단 세 방! 설마 살았냐? 야 이젠 진짜 죽자. 네가 강한 것 같아 드래곤. 그럼 난 드래곤 슬레이어다. 그는 드래곤이 아니야. 드래곤 나다! 아니 드디어 찾았군. 물어볼 게 있다. 아이고 물어볼 게 있다며! 고속도로에 추락한 헬리콥터가 있더군. 네가 저지른 난동을, 난동을 용납할 수 없어. 내일 이야기하지. 오, 영화 끝났습니다. 예, 가시면 네. 다른 분들이 술가게 계속 갔습니다. 이제 가쇼. 아, 진상 진짜 진상. 아우 진상. 세상 돌아가는 취한다. 아이. <laughs> 누구시오?
나한테 화 안 났어요?
내가 굳이?
죄송해요. 어젯밤에 도와달라고 했는데 내 말을 안 들어줘서 나한테 화났다고 생각했어요.
아, 미안.
아빠 친구들이 와서 아무데도 갈 곳이 없어서 베이모스랑 계단 밑에 숨었어요. 난 어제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찾아보러 가자. 기다려라. 아, 야무진 걸로다가 만들어줄게. 짜라란. 단백질 보충제를 찾았습니다. 친구야, 혹시 쇠질 좀 할 줄 아니? 왜? 아, 운동을 할 줄 모르는구나.
아직 배고픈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 있어도 괜찮아.
알았어요. 좋은 하루 보내요. 안녕.
나가자.